모든 인생에는 피할 수 없이 주어지는 의무가 있습니다. 가족으로서 서로를 돌보아야 하는 의무가 있고 또 국민으로서 국가에 대하여 가지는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의무가 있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교회 공동체에 대한 의무가 있습니다. 이 모든 의무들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세 부류의 사람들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의무를 저버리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무책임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때로 피해를 주게 됩니다. 한 사람이 의무를 저버릴 때 주변의 많은 이들이 부담과 그리고 아픔을 겪게 됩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이 의무를, 자신의 의무를 가까스로 억지로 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의무를 행하긴 하지만 마음에 늘 불편함이 있고 불평이 있고 또 억지로 하기에 그것이 큰 스트레스가 되어서 자신과 주변에 또 아픔을 주기도 합니다. 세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의 의무를 기쁨으로 변화시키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이 지고 있는 그 의무가 짐이 아니라 부담이 아니라 피하고 싶은 일들이 아니라 기쁨으로 변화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인생을 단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대한다고 해서 이러한 변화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렇게 쉽게 의무가 기쁨으로 변화되도록 허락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사람, 이 땅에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 십자가를 체험하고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만이 의무를 기쁨으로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지만 예배가 기쁨이 되고 부모로서의 의무, 국민으로서의 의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의무가 기쁨이 되는 변화. 2022년은 그런 변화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의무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를 괴롭히시려고 또 우리를 힘들게 하시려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복되게 하시려고, 우리가 그러한 사회적 존재로, 공동체적인 존재로 우리를 지으심으로 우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기쁨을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를 그렇게 의무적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죄는 우리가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모든 의무를 짐으로 만들어 버리지만 하나님 안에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 죄를 이기고 승리함으로 모든 의무가 기쁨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영어로 표현하면 듀티가 delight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올 한 해 모든 의무가 기쁨이 되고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의무감으로는 고난을 이기기 어렵습니다. 의무감으로만 일하는 사람은 어려운 일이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견디기 힘든 고난 앞에 서면 포기하고 또 그 의무가 불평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빌립보서에 나타난 이 바울의 기쁨은 어떤 기쁨입니까? 안락한 환경, 그가 원하는 대로 모든 일이 다 형통하면서 누리는 기쁨이 아닙니다. 그는 지금 인생의 마지막 여정에 매여 있습니다. 자유롭지 못한 환경 속에 있습니다. 어쩌면 왜 나의 인생은 이렇게 자신의 모든 사역의 여정에 마지막에 이렇게 고통스러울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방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에게 주어진 의무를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때로는 복음이 잘 전해지는 그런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매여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고 그의 건강도 점점 큰 문제가 생겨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 상황 속에서 기뻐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도 그에게 주어진 복음 전파의 의무를 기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쁨은 우리 자신의 능력과 결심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의 능력, 우리 안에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로만 가능한 것이죠. 오늘 본문 1장 12절에 바울의 고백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이여, 내가 당한 일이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가져온 사실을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자신이 매여 있는 이 상황이 복음의 진보, 복음이 더 확산되고 전해지는 계기가 되었다는 고백을 하며 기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열심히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것을 통해서도 복음이 확산되었지만 자신이 지금 매여 있는 이 상황을 통해서도 복음이 전해질 수 있다라고 간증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매임과 같은 상황이 우리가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거리두기를 하고 제한을 받고 또 우리를 구속하는 많은 상황들이 있는 상황과 비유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우리의 삶의 큰 장애물이요 때로 고통을 주는 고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팬데믹을 통하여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시며 이루실 수 있는 하나님이실 것이다. 믿음으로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실제로 세계 역사를 보면 놀라운 영적 대부흥 이전에는 역사 속에 큰 재난이나 전염병이나 혹은 전쟁이나 큰 위기들이 있었어요. 인간들이 자초한 큰 위기, 세계 대전을 일으키고 또한 전염병 대재앙이 일어나고 이러한 일이 있는 직후에 아니면 그 과정을 통하여 교회 역사 속에 대부흥이 일어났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오는 이들이 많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세계 대공황 이후에도 미국의 엄청난 대각성 운동이 곳곳에서 일어났죠. 유럽에는 대전염병 이후에 종교개혁의 사상이 전 세계로 확산되는 계기가 되었죠. 인간들이 스스로 만든 문화가 발전하고 물질적으로 번영하고 또 하나님 없는 세상을 꿈꾸며 과학기술이 발전하며 끊임없이 높아지고 높아지는 그때 하나님은 한 번씩 인간을 낮추십니다. 바벨탑을 쌓은 인간들을 흩으시고 낮추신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이 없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인류들의 교만이 하늘 높이 치솟을 때 하나님은 그 교만을 꺾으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이 재난 가운데 허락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괴롭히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고 하나님께로 이끄시기 위하여 우리를 이러한 가운데 처하게 하셨으므로 하나님은 이러한 팬데믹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심을 우리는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런 팬데믹은 선교에 있어서 큰 장애물이죠. 자유롭게 다닐 수도 없고 단기 선교여행도 갈 수가 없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힘을 내서 열심히 단기 선교 다니며 사역한 것 내가 기뻐하고 사용한다. 그러나 그것보다 너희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보여주십니다.
바울의 매임을 통해서도 복음이 확산되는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팬데믹으로 매여 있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바라볼 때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선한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교회가 무엇으로 기쁨을 누려야 합니까? 우리가 함께 서로 만나 교제하고 좋은 분들 만나 교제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 그것도 중요한 우리의 기쁨의 통로가 됩니다. 그러나 그것에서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교회가 성도가 서로 만나는 것 자체의 기쁨으로만 끝난다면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한 번도 만나지 못한 영혼들, 그리고 복음을 들어야 될 영혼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 그 복음 전파의 의무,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계속 흘러가는 역사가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우리가 전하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기보다 우리의 모습을 먼저 봅니다. 예수님이 출생하신 성탄에 기쁘다 구주 오셨네라는 우리가 내건 플래카드나 크리스마스 트리를 바라보기 전에 성탄절을 맞이하는 성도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세상 속에 메시지를 선포해도 그 메시지를 전하는 사람들의 모습에 기쁨이 없다면 자신들도 기쁘지 않은 걸 왜 우리한테 강요하나. 부활절을 예배를 마치고 나온 성도들의 모습 속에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그러한 메시지를 세상에 전해도 부활절 예배를 마치고 나온 성도들의 모습 속에 부활을 믿는 모습이 안 보여요. 놀란 모습이 안 보일 때 사람들은 자신들도 놀라지 않는 소식을 왜 우리에게 전하나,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우리 자신의 이 기쁨, 우리의 모든 삶의 의무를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우리가 가지는 의무가 충만한 기쁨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의 매임으로 인해서 세 가지 형태로 복음의 확산이 이루어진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자신의 매임을 통해 로마의 친위대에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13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렇게 사슬에 매인 것이 온 친위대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분명히 드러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로마의 친위대 사람들, 그리고 그 주변의 가족들과 관계된 사람들이겠죠. 바울이 그곳에 감옥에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결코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다는 거죠.
바울이 그곳에 머무는 동안 친위대와 그 주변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대화의 주제는 바로 바울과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었을 겁니다. 바울이 빌립보에서도 감옥에 들어간 적이 있죠. 실라와 함께. 그때 그가 지하 감옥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지진이 일어나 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놀란 간수와 그 가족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한 것은 빌립보 감옥의 간수에게, 놀라 두려워 떨고 있는 간수에게 바울이 전한 복음입니다. 빌립보 감옥은 기적으로 열려졌는데 로마 감옥은 열리지 않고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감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바울은 버림받은 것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로마의 친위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바울이 그곳에 있지 않으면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을 전해지게 되었다. 그것으로 바울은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바울은 자신의 매임을 통하여 많은 형제들이 도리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움 없이 전하게 된 것으로 기뻐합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많은 형제들이 내가 매임으로 인해서 주를 신뢰함으로 두려움 없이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속에 자유롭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잃어버리고 또 깨닫지 못한 것은 하나님의 이 자유로운 복음 전파를 통해서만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억압되고 제한되고 또 고난과 핍박 속에 있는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복음을 확산시킨다는 것을 우리는 잘 모릅니다. 세계 역사 속에 이 복음 전파를 가로막았던 두 축이 있다면 하나는 이슬람이요, 하나는 공산사회주의입니다. 먼저 공산사회주의를 보면 그들의 이념이 실패했다는 것이 역사 속에 이미 증명되었지만 공산주의 체제는 끊임없이 교회를 핍박하고 제한하고 그리고 복음의 확산을 가로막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사람들이 두려워서 믿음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형제들이 도리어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하게 된 것입니다. 중국의 많은 지도자들이 투옥당하고 때로는 고문당해 죽기도 하고 소리 없이 사라지기도 하고, 교회 지도자들이 그렇게 때로는 몸이 불구가 되어 자신의 몸을 쓸 수 없는 그런 상태에 되는 모습도 제가 직접 만나보기도 했어요.
그러면 그 성도들이 두려워 이제 믿음을 버리게 되었을까요? 정반대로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것은 이미 오래전에 허드슨 테일러 중국 내지 선교의 선교사들이 다 철수되고 중국 내 해외 선교사들이 다 추방되었던 때가 있죠. 그러면 중국 교회는 다 이제 문을 닫고 복음 전파는 끝난 것일까? 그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난 이후에 중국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인이 많은 나라가 되었어요. 숫자적으로 말하자면 가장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는 나라가 중국입니다. 동시에 가장 큰 핍박이 있는 나라죠. 최근 들어 더 이 핍박이 심해졌죠. 교회가 예배를 드릴 수 없도록 이제는 공식적인 교회마저 다 중국 정부의 완전한 그런 어떤 가이드에 순종하지 않으면 교회는 문을 닫아야 돼요. 심지어 성경도 중국 공산당의 지도하에 성경도 다시 쓰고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는 존재할 수 있을까? 중국의 지도자들, 지하교회 지도자들을 만나보면 이제는 예전에는 가정교회라고 했는데 이제 미형교회, 형태가 없는 교회다, 그런 미형교회로서 존재하고 더 확산되고 있다는 거예요. 한국에 와서 우리 중국어 예배에서 훈련받고 다시 파송된 몇 명의 젊은 목회자들이 목회를 하는 소식을 들어보며 놀라운 소식들이 일어납니다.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유로운 환경 속에 있는 교회들이 능력을 잃어버립니다. 이슬람의 환경 속에 있는 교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테러를 당하고 폭격을 당하고 또 폭력을 행하는 그 환경 속에 있는 교회들이 그 고난과 핍박 속에 더욱 담대하게 믿음의 생활을 하고 말씀을 전하는 일들, 이러한 일들이 오늘 이 시대의 역사 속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바울이 매임으로 인해서 그 형제들이 두려워 떠는 것이 아니라 더욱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일어났다. 예전에는 바울 혼자만 복음을 전했다면 이제는 수많은 바울들이 생겨났다는 거죠. 이것은 바울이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이다. 그래서 그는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쿠바의 카스트로 독재 정권이 교회를 짓밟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1994년 통계를 보면 감리교가 6천 명 미만에서 5만 명 이상으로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1930, 40년대 나치 정권이 독일에서 일어나고 있을 때 그에 맞섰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대표적으로 본회퍼 같은 분이죠. 처형되고 사라지는 것 같았지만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더 담대하게 믿음으로 일어났죠.
북한에서도 대외 홍보용 교회 외에는 다 사라진 것 같지만 그루터기 성도들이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보이는 교회의 예배당의 문은 닫을 수 있어도 복음의 문과 신앙의 문은 결코 닫을 수 없습니다. 바울의 매임으로 더 담대하게 복음이 전해졌던 것처럼 우리가 처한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처한 환경 속에서 우리가 가고 있는 문이 닫힐지라도 하나님은 또 다른 문을 여시고 새로운 문을 여시고 더 복음의 확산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경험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가장 예상하지 못한 결과입니다. 그것은 바울에 대하여 경쟁심을 가지고 있던 이들이 경쟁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고 바울은 전해지는 것이 그리스도니 나는 기뻐하고 기뻐한다 고백했습니다. 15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어떤 이들은 시기와 다툼으로 또 어떤 이들은 좋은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좋은 뜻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복음을 변하기 위해 세움받은 줄을 알고 사랑으로 전파하지만 시기와 다툼으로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갇힌 것에 괴로움을 더하게 하려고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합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가식으로 하든 진실로 하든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나는 이것으로 인해 기뻐하고 또 기뻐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선한 뜻으로 복음을 전하지만 어떤 사람은 순수하지 못한 동기로 시기와 경쟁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바울 당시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기에 오늘 이 시대에도 분명히 존재하죠. 목회자들의 마음에도 성도들의 마음에도 어쩌면 이웃 교회들에 대한 경쟁심, 시기심, 질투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순수하지 못한 우리의 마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부천 온누리교회가 처음 시작이 될 때 제가 한 침례교회가 어려움 겪어서 제가 파견이 돼서 부천 온누리교회로 전환되는 일을 제가 맡았었죠. 부천 온누리교회 시작하고 제가 주변에 교회 목사님들을 다 찾아뵀습니다. 일일이 그 주변에 있는 교회들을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그 사정을 말씀드리고 이제 여기에 그렇게 해서 부천 온누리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인사드리고 나오는데 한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한 중형교회 목사님이 처음에 그 교회가 부천 온누리교회로 변화된다는 말을 듣고 마음이 불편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이 혹 그 교회로 옮기면 어떻게 될까 불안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더 열심히 설교 준비하고 더 열심히 심방하고 더 열심히 목회하게 됐다. 결론적으로 보니 모두에게 유익했다.
어떻게 보면 그 마음의 동기는 순수하지 못한 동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한 역사를 이루실 수 있어요. 우리는 늘 자신의 동기에 대해서는 관대해요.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순수하지 못한 동기는 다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의 순수하지 못한 모습이 느껴지면 정죄하고 비판하는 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바울은 역으로, 바울이 보기엔 분명 이제 바울이 갇혔으니 이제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다, 우리가 이제 주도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나타나는 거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나 바울이 볼 때는 저 사람 순수하지 못한 동기가 있어 라고 느껴지고 그것이 사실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바울은 그들을 정죄하기보다 기뻐하리라. 기뻐하리라. 전해지는 것은 그리스도니 기뻐하리라. 우리 모두는 아주 선한 일을 하면서도 순수하지 못한 동기로 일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모든 동기까지 우리가 다 판단하면서 우리가 사역하려고 할 때 얼마나 우리가 피곤해지고 우리가 능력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까? 동기까지 판단하며 정죄하는 모습을 내려놓고 전해지는 것이 그리스도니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바울의 이 태도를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매임의 환경 속에서 그가 기뻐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의무가 꼭 자신이 다 하지 않아도 또 자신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일을 역사하신, 그분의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었기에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자기 만족의 기쁨이 아니라 자기 부인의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은 철저히 고난에 처해져서 발목이 잡히고 매여 있는 상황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매이지 않으시며 자신은 매이지만 복음은 매이지 않는다 라는 것을 그는 체험했기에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처한 이 코로나 팬데믹이 죄악의 상황처럼 여겨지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팬데믹을 통해서 선한 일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는 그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팬데믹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변화될 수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변화되어야 하는가? 이 과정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선한 일을 이루시는가를 발견할 때 우리는 이 고난 앞에 우리의 모든 의무가 짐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변화되는 체험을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2022년 한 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의무가 기쁨으로 변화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온누리교회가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이 의무가 이 코로나 팬데믹이란 상황, 이 여러 가지 위기적 상황에서 부담과 짐이 아니라 우리의 기쁨의 통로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의 매임을 통해 놀랍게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을 바라보며 자신의 의무를 기쁨으로 변화시킨 바울의 믿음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삶의 모든 의무, 성도로서의 의무, 교회로서의 의무가 부담과 짐이 아닌 기쁨이 되는 역사가 2022년 한 해 동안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